상상도 못했다. 상상도 못했다.
그리고 또 저는 음식은 다 좋아하고요. 그리고 전 되게 활발한 아이라서 가만 한시도 가만히 있지 못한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. 그리고 전 되게 활발한 아이라서 가만 한시도 가만히 있지 못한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.
영민이 형 출발. 일렬로 출발. 영민이 형 출발. 일렬로 출발. 음악 틀자마자 먹잇감을 본 짐승들처럼 음악 틀자마자 먹잇감을 본 짐승들처럼 남자가 남자를 떠나보내는 남자가 남자를 떠나보내는 보자마자 망했다 진짜. 일 등, 이 등, 사 등, 오 등, 육 등인 거예요. 말로는 설명할 수가 없을 만큼 어이없게 서 있더라고요. 말로는 설명할 수가 없을 만큼 어이없게 서 있더라고요. 저만 혹시 모르는 그런 단계잖아요. 어떻게 될지 모르는. 이렇게 인지도 많은 분들 사이에서 센터를 하게 된다면 꽤나 주목을 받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꽤나 주목을 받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
오, 뭐야, 우진아, 우진아.
이거 진짜 맞아? 이거 진짜 맞아? 어, 솔직히 정말 잘 모르겠는데 이 쟁쟁한 형과 동생들 사이에서 이 쟁쟁한 형과 동생들 사이에서 일 등을 한 만큼 이왕이면 일 등 하고 싶습니다. 저 깜짝 놀라서 뭐 전쟁 난 줄 알고 저 깜짝 놀라서 뭐 전쟁 난 줄 알고 피자 딱 공개되니까 사람들이 진짜 멘탈이 다 터져가지고 멘탈이 다 터져가지고 정신줄을 놓고 맛있게 먹었습니다. 진짜요?
네. 인사 한번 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 어차피 이런 거 해도 안 나간다고.
아, 네, 나가요. 제가 나가게 만들 거예요. 제가 나가게 만들 거예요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아 잠깐만, 머리 너무 없어가지고. 안녕하세요. 저는 찔리방 아 다시 자 들어가겠습니다. 삼, 이, 일, 액션. 삼, 이, 일, 액션.
다니엘이 바꾼 사람 멤버 가야 되는 거야 그러면?
그치.
그럼 래퍼도 갈 수 있는 거야?
그치.
그럼 우진이가
살 떨리는 거. 살 떨리는 거. 근데 제가 찍는 것만 나가지. 근데 제가 찍는 것만 나가지. 제가 말하는 건 안 나갈 것 같아요.